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안녕하세요. 말이야와 게임들의 끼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주신 질문에 대해서 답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자, 이름을 왜 끼야로 지었어요? 라는 질문이랑 끼야 몇 살이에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원래 소리였어요. 그래서 질문 중에 이런 질문도 있더라고요. 소리랑 끼야가 닮았는데 뭐 쌍둥이냐 이런 <laughs> 질문이 있는데, 아, 그건 아니고요. 원래 소리라는 이름, 목소리만 나와서 소리로 하다가 소리는 너무 이름이 많은 것 같아서 끼야로 바꿨어요. 왜냐? 말이야, 토끼야. 그래서 끼야이고요. 예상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왜 토끼야냐면, 네, 제가 토끼띠라서 그렇습니다. 어, 나이야 뭐 대충 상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어, 유튜브 같은 경우는 좀 다른 분들이랑 저는 좀 다르게 시작을 한 것 같아요. 대부분의 분들이 보통은 이제 학생이었다가 아니면 뭐 게임이 재밌어서 시작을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회사를 다녔었어요. 어, 사람이 미래인 회사, 뭐 아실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광고를 했던 회사를 다녔었습니다. 회사를 다니다가 좋아하는 컨텐츠를 만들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를 찾다 보니까 유튜브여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하던 일을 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유튜브가 된 거고요. 어, 물론 중간에 좀 과정이 있기는 하지만 일단은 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유튜브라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 집을 <laughs> 만드는데 얼마 들었어요? 그리고 또 질문 중에 하나가 몇 평이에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어, 이 집을 이사 오게 된 데도 좀 이유가 있거든요. 원래 어디에 살았냐면 서울의 진짜 정중앙에 살았어요. 어, 근데 집값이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요. 그래서 좀 이제 원래 좀 좁은 집에서 시작을 하다가 집 평수가 좀 늘어나야겠다. 이제 아무래도 집도 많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평수를 좀 늘리려고 보니까 너무 비싼 거예요. 진짜 한 이십 평, 이십사 평 정도 되는데 금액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래서 아, 이 돈이면 차라리 그냥 뭐 집을 짓는 게 낫겠다. 이렇게 해서 사실은 서울이 아닌 경기도로 이사를 오게 되었고요. 어, 지역 많이 물어보시던데 제가 사는 곳은 용인입니다. 네, 용인에 굉장히 이렇게 단독주택으로 지어진 곳이 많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얼마가 들었냐? 서울의 좀 중간쯤에 있는 한 이십사 평형 아파트 매매 가격과 좀 비슷한 가격으로 지었다라고 추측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한 일 층에 한 십오 평 정도 되나? 그 다음에 위에 갈수록 되게 좁아져요. 그러면서 한 총 사십이 평 정도 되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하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평수는 안 재봤는데 일단 한 이십 평 정도 되는 그런 크기인 것 같습니다. 일단 사람이 사는 공간은 한 사십 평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질문 중에 하나가 유튜브 말고 하시는 일은 다른 일은 무엇인가요? 직업 같은 거요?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아마 대부분의 유튜버 분들은 전업이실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조금 특이하게 유튜브가 전업이 아닙니다. 제가 하고 있는 직업은 뭐냐면 원래 회사를 다니다가 그만두고 나서 네, 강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디서 강의를 하냐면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는 경로가 네, 연세대학교에서 특강을 하고요. 보통 이제 대학교에서 많이 강의를 하고 있는데 제가 진짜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진짜 웬만한 대학교, 진짜 여러분들이 이름을 알만한 대학교들은 거의 다 특강을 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대학교에서 파워포인트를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 쪽에서도 강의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예, 블로그 강의를 또 하고 있습니다. 가끔씩 블로그 강의도 하고 유튜브 강의도 하고 파워포인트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이 주로 세 개를 많이 하고 있고요. 뭐 가기 직전에 아니면 다녀와서 영상 찍고 편집하고 뭐 이렇게 업로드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클래시 <laughs> 로얄을 못하는 게 되게, 아, 되게 구차한 변명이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게임을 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거의 영상 찍을 때 게임을 해요. 네, 그래서 실력의 발전이 많이 없는 게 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 또 다른 직업이 책을 씁니다. 네, 지금까지 네 권의 책을 냈고요. 어, 아마 곧 다섯 번째 책을 계약을 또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또 다른 직업이라고 한다면 저자가 되겠네요. 끼야님은 금수저인가요? <laughs> 아, 금수저냐고 물어봤는데 금수저 아닙니다. 네, 금수저는 아니고 어, 사실은 어, 집을 이사 올 때도 부모님의 도움을 하나도 받지 않았어요. 네, 은행의 도움을 <laughs> 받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나중에 사회생활 하시면 은행의 도움 많이 받게 되실 거예요. 어쨌든 은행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집을 같이 구매를 했고요. 음, 금수저는 아닌데 일단 강의도 다니고 그리고 유튜브도 하고 바쁘게 살고 있어서 네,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럼 편집은 누가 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채널들이 되게 많이 있자, 있거든요. 네, 아시는 분들은 있을 수 있겠지만 말이야와 친구들, 그리고 아이들, 그리고 말이야 게임들, 그리고 또 채널들이 좀 몇 개 더 있어요. 그래서 뭐 다른 채널들은 또 하는 사람들이 각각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말이야와 게임들을 편집합니다. 네, 제가 말이야와 게임들 편집은 진짜 거의 다 한다라고. 자, 끼야님은 어디 출신이세요? 사투리를 <laughs> 쓰는 것 같아요. 아마 들켰나요? <laughs> 네, 저는 부산 출신입니다. 대학교까지 부산에서 살다가 어, 제가 직장 때문에 서울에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강의 다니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서울에 있는 게 편하다 보니까 계속 서울에 살다가 네, 어떻게 보면 십 일 전에 한 이렇게 용인으로 이사를 온 겁니다. 끼야님, 친절한 해경시 동, 아, 해경시 아니고 해강시입니다. 네, 채널 동영상은 이제 왜 안 나오나요? 아, 원래 제가 사실은 말이야와 게임들 이전에 친절한 해강시라는 블로그를 먼저 운영을 하고 있고, 아마 제 생각에는 혹시 여러분들 연령대가 어떻게 되세요? 아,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여러분들의 연령대 여기 있는 이 카드 이용하셔갖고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친절한 해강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대학생들, 직장인분들이 많이 보시는 블로그입니다. 그래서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친절한 해강시 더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채널에 영상이 안 올라오냐면, 어, 네, 바빠서, 너무 바빠서 일단 좀 감당이 안 서는 수준이라서, 근데 사실은 계속 올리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또 친절한 해강시 구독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해 놓으시면 제가 아마 날이 조금 따뜻해지면 파워포인트나 뭐 편집 프로그램, 프리미어 같은 거 조금 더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끼야님의 채널이 친절한 해강시였던데 끼야님 이름이 해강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제 이름은 해강이고, 그리고 뭐 인터넷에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친절한 해강시라서 한해강이 제 <laughs> 이름이다 이렇게 하시는데 아닙니다. 친절한, 네, 형용사, 형용사죠. 네, 그리고 제 이름은 해강입니다. 제 성은 이씨고요. 이해강이 제 본명입니다. 끼야님은 어느 그룹에 소속되어 있나요? 예, 샌드박스. 예, 샌드박스 맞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아 진짜 제일 제일 많았던 그 질문이 뭐냐면 도대체 말이야와 친구들의 관계가 어떻게 되냐, 이게 되게 논란이 많았었거든요. 그럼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어떻게 되냐면 좀 계보도, 말이야와 친구들 계보도 아마 이렇게 한 번에 정리한 거는 처음일 것 같아요.
자, 말이야가 있습니다. 자, 말이야는 누나 두 명이 있습니다. 자, 쭈쭈쭈. 자, 그리고 누나 한 명 밑에 또이가 있습니다. 자, 또이의 오빠가 김벌레입니다. 자, 정리되셨죠? 자, 그리고 누나 또 다른 한 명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윤희. 자, 윤희가 막내, 미니, 그리고 로기. 네, 요렇게 있는 겁니다. 그럼 저는 어디 있을까요? 네, 요것도 되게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 말이야랑 이렇게 붙어있는 네, 부부입니다. 어, 이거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 이 집은 그럼 누구랑 살겠어요? 네, 말이야랑 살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가족관계는 이렇게 좀 정리를 드렸으니까 혹시라도 뭐 다른 분들께서 뭐 이렇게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계신다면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끼야님 실례지만 어느 대학교 나오셨나요? <laughs> 그리고 보니까 끼야님의 학력이 궁금합니다. 성적은 괜찮은 편이었나요? 그리고 엄청 되게 진지한 게 영, 양파인건이 티비님이 되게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갖고, 자, 뭐 다 답변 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어린 학, 이런 학생들이 공부를 접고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을 뛰어들겠다는 것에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왜 꼭 공부를 접어야 할까요? 하던 일 하면서 같이 하는 거예요. 네, 사람이 이제 꼭 크리에이터가 될 수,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공부라는 것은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방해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네, 그래서 공부 때문에 발목 잡히지 않도록 공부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성적은 괜찮은 편이었나요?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고일 때만 해도 공부를 그렇게 잘하진 않았었는데 그때 공부가 너무 하, 갑자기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진짜 많이 했어요. 정말 아침 일찍 일어나갖고 저녁 늦게까지 계속 공부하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면서 고등학교 때는 거의 한 일 등을 놓치진 않았었고, 학교는 사실 이제 저는 부산에 있는, 네, 부산에서는 제일 좋은 대학교를 갔어요. 네, 그리고 되게 재밌는 사실 중에 하나가, 이거 얘기해도 되나? 우나님이랑 저랑 동갑이거든요. 근데 같은 학교, 네, 같은 과는 아니고요. 옆에 과에 있더라고요. 아, 되게 신기했어요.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자, 촬영할 때 뭘로 해요? 편집은 뭘로 하시나요? 라고 하셨는데 이 층 구경시켜드리면서 장비랑 그리고 편집 프로그램 뭐 쓰는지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 층을 좀 공개해드릴게요. 사실 삼 층은 아직 안 돼서 또 기회가 된다면 삼 층은 제가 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시죠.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제가 이 층에서 되게 계단에서 좋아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조명이 되게 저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조명을 제가 만들어 놨고요. 왜 되게 잘 안 보이네? 네, 아무튼 이런 조명. 자, 올라갑니다.
자, 일단 가장 큰 다이나믹한 변화가 있는 거는 냉장고를 구매를 했어요. 원래 이 자리가 냉장고를 만들려고 집을 지을 때부터 냉장고 자리를 만들어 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보만 냉장고를 구매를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예뻐요. 근데 예쁜데 너무 예쁘기만 합니다. 네, 가격 대비 그렇게 좋은 냉장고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이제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는 서재입니다. 주주주주주 여기가 제 자리고요. 네, 일단은 영상 찍을 때 쓰는 게 네, 갤럭시 탭을 쓰고 있습니다. 도티님이 쓴다고 해서 따라 샀어요. 네, 그리고 조명. 원래 안 쓰던 조명이었는데 여기 이사 오면서 여기다가 양쪽에 설치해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삼각대 같은 경우는 이거는 데스크탑에 놓을 수 있는 삼각대입니다. 네, 이게 제 컴퓨터고요. 네, 이게 제가 편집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저는 프리미어를 활용하고 있고요. 어, 지금 이거는 말이야와 친구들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거예요. 뭐 친구들은 제가 잘 안 하는데 가끔씩 제가 편집하고 있어서 현재는 편집하고 있는 그런 겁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는 말이야와 아이들 실버 버튼, 말이야와 친구들 실버 버튼이고요. 나중에 여기는 말이야와게임들 실버 버튼이 자리 잡게 되겠네요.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제 강의를 들으셨던 수강생분들이 선물로 사주신 거예요. 이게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거라고 하는데 오늘 받아서 아직 한 번도 써보지는 못했습니다. 네, 일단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고프로 새로 나온 건데 버전 뭐지? 네, 이것도 수중 촬영용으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카메라는 소니 에이 세븐인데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카메라예요. 제가 소니 제품을 웬만한 제품을 다 써봤거든요. 아, 이게 어떻게 다 썼냐면 제가 원래 아이티 블로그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제품 거의 다 써봤는데 소니 에이 세븐 모델 너무 좋은 거예요. 사진이 진짜 잘 나옵니다. 근데 영상에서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서 일단 사진 찍는 용으로 쓰고 있고요. 자, 이거 지에이치 포 같은 경우는 영상이 되게 잘 나와요. 근데 게임들 찍을 때는 찍지는 않는데 왜냐면 이게 최대 이십 분 연속 촬영이 안 돼요. 그게 약간 단점이라서. 근데 찍으면 약간 영화처럼 나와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싼 가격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 괜찮은 모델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말이야 자리예요. 말이야는 맥을, 아이맥을 쓰고 있고요. 그래서 파이널 컷 프로라는 프로그램으로 편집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프린트. 아, 맞다. 제가 이거 이벤트 했잖아요. 그래서 거의 받아가셨는데 이거는 사용했고요. 두 분이 안 받아가셔서 아, 이거 조만간 제가 이벤트 한번 다시 열게요. 안 받아가신 분들이 많아서.
자, 그리고 아, 이거는 뭐냐면 제가 아이티 블로거다 보니까 컴퓨터 노트북을 좀 테스트 해보려고 다 빌린 거예요. 디자인적, 인테리어적 요소는 없고 정말 일하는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몇 가지 올려놨는데, 아, 이거는 제가 쓴 책입니다. 네, 유튜브로 돈 벌기라는 책 제가 썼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아직 공사가 다 안 됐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아마 인터폰 들어갈 자리인데 아직 자리가 이렇게 남아있네요. 그리고 청소기 선물 받았어요. 네, 로기네와 또이네에서 선물 주셔서 청소기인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 방은 빈 방이에요. 아직 빈 방이에요. 제가 봤을 땐 아직 이 방에 대한 계획은 없고요. 아마 자녀가 생긴다면 이 방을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창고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큐앤에이는 답변을 다 드렸고요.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기회가 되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